황교안 대표께서 미래를 지키기 위한 분투라고 그랬는데, 저는 정말 이 자기 자식을 지키기 위한 정말 어떻게 보면 악정 고투의 과정에서 나온 국민 무시 행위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음.
아, 실제 이런 꼼수로 우리 국민들이 용납할까요? 저는 오히려 자멸의 길로 가고 있다고 보고요.
음.
자기 자당의 안에서도 여러 가지 지금 그에 대한 어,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 왜냐하면 이러다 다 죽는 거 아니냐, 이런 표현까지도 나오고 있고요.
음. 근데 논리적으로 보면요. 자유한국당은 어, 선거법 이번에 그 개정을 어, 반대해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비례 어, 그 연동형 비례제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이런 밀, 어, 위성정당을 만드는 게 논리적으로는 맞는 거 아닌가요?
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불법입니까?
예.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예.
오히려 정말 위성정당을 만든다는 것은 어, 실제로 국민의 자발적
예. 예.